아버지 하나님, 전쟁이 나갔는데 우리가 나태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총을 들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죽을 준비로 뛰어나가지 않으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죽고 열방이 죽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일은 아버지 나의 생활을 돌아보지 않는다였습니다. 하나님, 정말 나의 생활에 얽매인 것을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모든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이 나라 살릴 수 있는 아버지의 군사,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 주의 역사하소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기도하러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부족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한 사람을 깨우고 또 그 사람이 그 옆 사람을 깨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갖고 되겠냐 이런 낙심하는 부정의 말, 불평의 말을 제하여 주옵시고, 이 한 사람이 일어나면 그 한 사람이 열, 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버지, 그 심정으로 저희들이 나가게 하여 주시고, 이번 선거에 아버지 하나님, 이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이 죽느냐 사느냐에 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죽으면 열방이 죽고 우리 아이들이 다 죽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이 나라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그 열심으로 하나님과 연합한 마음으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대장이시니 그 대장 따라 우리는 아버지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백종현 목사님 대단히 나오셔서 오늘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1장 38절 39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41장 38절 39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41장 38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이런 관점으로 잠깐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아멘.
이 시대는 삼무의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대로 무관심의 시대, 무책임의 시대, 무감동의 시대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특별히 대자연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자유 수호 연맹이라고도 하고 연대라고도 하는데 뭐가 정확한 말인지 모르겠네요. 연맹입니까? 연대입니까?
연대로 하세요.
연대로 하죠. 그러니까 연대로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는 기도한다고 해서 나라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저에게도 있기에 왔는데 또 이런 또 회장이라는 직책을 주셔서 하는 것도 없고 또 기도만 하고 참여해서 같이 기도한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여튼 참여하고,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활동, 또 백신 반대 운동이라든지 광화문 집회라든지 선관위를 돌면서 이렇게 한다, 이런 모든 활동들에 대해서 대단히 존경하고, 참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의 민족이 이렇게 살아 움직이고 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멘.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사람은 누굴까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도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멘.
근데 요셉은 일당 천, 일당 만의 역할을 감당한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어떤 사람이 제일 강하냐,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타고난 사람이 참 강합니다. DNA를 타고났고 능력과 재능을 타고난 사람이 있어요. 머리도 타고나고, 그 다음에 단계도 이 타고난 사람보다 좀 더 잘하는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노력하는 사람, 타고났는데 노력 안 하고 하는 사람은 노력하는 사람에 의해서 나중에 뒤지는 것을 우린 잘 압니다. 더 나아가서는 세 번째는 즐기는 사람, 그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사람들이 노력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우위의 에너지가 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가장 강력한 사람입니다.
아멘.
자, 이 대자연의 사람의 수가 많고 적음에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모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여기 모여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에 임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대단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자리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 활동하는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역사하셔서 기도하는 제목이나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응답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도 이제 기도를 했는데 내년에 누가 될 거다 하는 것은 거의 제가 감을 잡고 있어요. 뭐 이걸 또 얘기하면 틀렸다 맞았다 할까봐 <laughs> 얘기를 제가 안 하는데,
말씀해 주세요.
지금 돌아가는 흐름이 뻔하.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고 이렇게 활동하시고 하는데 잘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 정도 감만 잡으면은 누가 될 것 같다는 것이 이제
아멘, 아멘.
네, 거의 뭐 나와 있을 것 같고, 하나님이 또 우리나라를 사랑하시잖아요.
아멘.
6.25 전쟁 이후에 가장 못 산 나라, 가장 가난한 나라, 가장 그 잿더미 같은 나라에서 경제 10위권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멘.
그리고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처럼 빨리 경제적으로 성장한 나라는 없다는 거예요.
아멘.
복음 전파도 마찬가지고.
아멘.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이 저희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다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또 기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시대 속에 우리가 정치인들도 책임을 안 지고 또 정말 뭐 코로나19가 뭐 5만 명, 좀 있으면 10만 명 된다며요. <laughs> 또 뭐 좀 있으면 뭐 15만 명 뭐 이렇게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백신이라는 이 정책이 실패한 것이고 허구라는 것이 지금 드러났잖아요.
아멘.
집단 면역 생기면은 뭐 이제 뭐 막아진다. 집단 면역은 무슨 집단 면역이에요? 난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 구조가 DNA 구조가 아니라 RNA 구조래요. 이 바이러스, 그러니까 RNA 구조는요, 이 백신 같은 거 만들기가 쉽지 않대요. 아니, 이왕재 서울대 박사가 한 얘기야. 제 얘기가 아니고. 그거는 그렇게 짧은 시간에 만들 수도 없고 힘들다는 거예요. 이 구조 자체가. 근데 구조 자체가 힘든 것을 금방 또 만들어내 가지고 결국 백신 장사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고, 자기가 만들어 놓은 빌 게이츠는 왜 안 맞아? 왜 맞냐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자기는 안 맞았어요. 그리고 관리하는 총수도 이걸 안 맞았어요. 자기들도 안 맞지도 않는 백신을 세계 다 팔아먹고 말해. 그런데 수조 원씩 돈을 쓰고 뭐 이렇게 5만 명, 10만 명, 15만 명, 이것이 벌써 허구가 되고 백신 집단 면역이 안 된다는 것이 이미 증명이 됐고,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백신 맞지 말자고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저는 다 맞았거든요.
아멘.
그래서 이율배반적인 게 아니냐 근데 한 사람이라도 식당이라도 가서 밥이라도 사와. <laughs> 한 사람은 그래도 뭐 있으니까. <laughs> 식당도 가야 되고 카페도 가야 되고 활동해야 되고 다 차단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저를 걱정을 많이 해요. 막 뭐 기생충 생기느니 뭐 또 해독제를 먹어야 되느니 하도 그래가지고 저 병원에 누구야?
정기업.
정기업 거기다 저기 신청을 해놨어요. 전화를 안 오더라고. 아직 안 왔는데 전화상으로 다 해가지고 뭐 약을 보내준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뭐 끝까지 가봐야 알겠지만 백신의 허구성이라는 것도 이미 드러났고, 이런 것들을 사실은 정치하는 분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을 안 지잖아요. 무책임의 시대라고 그냥 임기 끝나고 그냥 뭐 집저놓은 데 가서 그냥 연금 받아가면서 <laughs> 남은 생에 살겠다는 이런 식밖에 안 되잖아요. 결국요. 책임이 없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누구 하나도 여기에 대해서 뭐 참 죄송하다. 참 이것이 백신이라는 것이 4차 또 맞춘다고 그러는데 이제 60세 이상으로만 골라서 맞추겠다. 또 이렇게 좀 바뀌었어요. 수시로 막 바뀌잖아요. 자, 그런 모습 시대에 보면서 오늘 시대에 정말 필요한 사람은 오늘 38절 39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 참 요셉 같은 사람이 일어나면 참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아멘. 아멘.
아멘.
가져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는 모든 부분들을 통해서 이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고, 참 영감으로 가기 위해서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저는 영혼 몸이라고 하는 이 삼위일체적인 구조를 항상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되려면 일단 몸이 건강하셔야 돼요.
아멘.
그것을 저는 이제 체감이라 그래요. 체감. 몸에 체의 어떤 감이 있었는데 체감으로서 나오는 건 오감이에요.
아멘.
시각과 청각과 후각과 미각과 촉각. 이것이 사실은 둔하면 안 되잖아요.
아멘.
보이지 않으면 뭘 보겠어요? 광화문에 어떻게 가요? 들리지 않으면 뭔 소리를 듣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몸을 잘 건강하게 만드시고, 두 번째는 심감, 마음의 감각과 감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성이라는 사실을 우리 너무 잘 알잖아요.
아멘.
지성도 있고 감성도 있고 또 행동할 수 있는 의지의 실천력도 가지고 그 다음에 영감으로 가야 돼요. 갑자기 영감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요셉도 보면은 얼마나 준수했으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했어요.
아멘.
건장했다는 거죠. 건장하고 튼튼하고 멋있고 <laughs> 아름다운 그런 건강도 있었고 지혜와 총명도 있었어요.
아멘.
왜 그런가 하면은 정치하면서 이제 7년 풍년, 7년 흉년 되잖아요. 7년 풍년 될 때에 다 곡물을 사들입니다. 한 해 5분의 1씩 5분의 1씩 사들여서 곡물을 산더미처럼 싸놓고 이걸 팔잖아요. 그래서 애굽에 있는 돈을 다 걷어들였어요. 돈 다 떨어졌으니까 가축을 다 사내라 그래요. 가축을 다 받았어요. 가축 다 받아도 먹을 거 없습니다. 7년이니까 얼마나 흉년이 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땅을 다 바치는 거예요. 땅을 다 줄 테니까 곡식 주소 땅을 다 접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땅까지 다 이제 없어 곡식 떨어지니까 우리가 바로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부 바로의 수하의 종이 됐어요.
이것은 요셉의 이 정치력이 얼마나 탁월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그것도 애굽이라고 하는 세계 제국의 총리가 되면서 그런 정책을 쓴 것은 영감을 바탕으로 해서 그분의 지혜와 그 마음의 그 탁월함들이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이 체감이나 이 심감, 마음의 감각을 주관하는 것은 영감이에요.
아멘.
저는 이제 달걀로 얘기를 하는데 달걀에 노른자가 있고 흰자가 있고 껍질이 있는데 맨 가운데가 영감이에요. 그게 진짜 우리 사람이고 새로운 피조물이잖아요. 그 영감이 어디로 나와야 되냐면 이 마음으로 이 혼의 세계로 나와야 돼요. 이거로 안 나오면은 영감만 있는 거야. 영감, 뭐 꿈을 꿨다 저랬다 마음에만 있는 거야. 이게 영이 마음으로 나와야 돼요. 마음이 이제 어떻게 몸으로 나와야 돼요.
아멘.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집회 가시고 활동하시고 몸으로 하는 거잖아요.
아멘.
마음도 하니까 이 단계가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표출되고 드러나게 될 때에 그것이 진정 뭔가 이제 무브먼트 운동이 되고 이 확산되면서 뭔가 거국적인 일도 사실은 발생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에 광화문 집회도 뭐 저도 몇 번은 갔었어요.
아멘.
<laughs> 몇 번 가서 참여도 하고 뭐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이런 운동들이 결코 헛되지 않고 이런 백신을 통해서 이게 더 많이 번성되면서 이게 허구라는 것이 또 드러나게 하시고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나라 정치 판도가 새롭게 바뀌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아멘.
아멘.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짧은 시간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이 되자.
아멘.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이 된다면 동남풍이 불든 서북풍이 불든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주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가장 강력한 사람인 것처럼 요셉이 뭘 이게 노예로 팔려간 거 아니에요?
아멘.
은 20냥에 뭐 이 히브리 사람 아니에요? 애굽 사람 볼 때는 완전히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뽑아가지고 <laughs> 총리까지 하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말이 되게 하신 하나님.
아멘.
인간의 이성과 이런 것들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초월적인 하나님.
아멘.
전능하신 그 성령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아멘.
수고하시는 모든 그 사역과 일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고 반드시 선이 승리하고 이렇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는 그 중심을 여러분 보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인 줄로 믿사오니 여기 머리 숙여 기도하는 모든 사랑하는 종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되어요 우리가 진실로 지혜 있는 마음을 가지고 건강한 육신을 가지고 또 이렇게 집회를 하며 기도를 하며 나라 민족을 한 손에 품고 한 손에는 복음을 들고 저 이북에 있는 동족들을 사랑하며 세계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위대한 역사가 이 대자연의 모임 모든 회원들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며 대한민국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대한민국을 가슴에 안고 뜨거운 마음으로 울부짖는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여 대선도 좋은 결과가 있도록 도와줄 걸 믿고 결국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